일, 카미스, 일, 게이, 시타, 옥토바르. 목요일, 일, 카미스, 이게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일, 카미스, 일, 게이. 다음, 어, 다음 주 목요일이란 뜻이에요. 일, 카미스, 일, 게이. 시타, 육, 옥토바르. 옥토바, 10월. 옥, 옥토바르. 미겟, 정말. 알라케다. 그러면 몸킨 니틀라 유민 니가야르 가우 피 아이 헤따 몸킨 니틀라 우리 우리에요 니틀라 우리 나갈까 우리 어.. 이건 캔이에요 뭐뭐 할수 있을까 우리 나갈까 이런 뜻이에요 몸킨 니틀라 유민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유민 이게 원래 이일이란 뜻인데 이문장에서는 며칠 동안이란 뜻이에요. 알라 깨다 그러면 몸키니 뜰라 유민 그럼 우리 며칠 동안 나갈까? 니가야르 가우 피아 했다 니가야르 가우 피아 했다 니가야르 가우가 우리가 어 기분 전환하다 이런 뜻이에요. 가우가 날씨예요. 니가야르 가우 하면은 바꾸다, 우리가 바꾸다, 날씨를. 기분 전환하자, 이런 말이에요. 피아이 i h 뭐, 에서, 뭐, 아무, 어디든, h i 지역에서. 어떤, 그러니까, 우리 어딘가로 기분 전환하러 나갈까? 이런 뜻이에요. e hamis ilgei si, 라 ta octobar. beget, alla k e